안녕하세요. 사진의 A to Z, 사진의 모든 것이라는 강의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포토그래퍼 우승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랫부분을 홀딩해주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카메라를 파지할 수가 있습니다. 반셔터를 누르면은 화면이 초록색으로 막 반짝이는 게 보이시나요? 이 카메라 전체 구도를 알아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카메라의 작동 원리, 프로세스라든지 뭐 메커니즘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진이 예를 들어 에프 팔 점 영이었다 치면은 가운데 사진은 뭐 에프 이 점 팔 뭐 이런 데까지 낮춘 거예요, 지금. 앞에 이 디퓨저 병은 어떤가요? 지금 초점이 아예 안 맞았죠? 조리개 이 점 팔로 찍어서 앞에 조리개 심도가 얕아진 겁니다. 셔터 스피드로 가겠습니다. 셔터 스피드는 안 흔들릴 정도로 늦춰준다. 지금 제가 칠십 밀리미터 화각을 사용했으니까 백육십 대 일로 가겠습니다. 줌을 당겼을 때, 풀었을 때 렌즈가 변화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힘을 절대 세게 주시면 안 되고요. 공 굴려주세요. 먼저 팬 포커스로 촬영을 먼저 해볼게요. 앞에 지금 모델분이 앉아 계신데요. 그렇게 한번 뻗고 계시면은 잠시만요. 좋아요. 찍어볼게요. 하나, 둘. 사진이 좀 더 덜 심심해 보이는 듯한 효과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반대로 두 번째 사진을 보면은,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삼각대는 이렇게 안전고리가 걸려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한번 결과물을 보면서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번 사진이 방금 찍은 십오 초 장노출 사진이고요. 이 전 사진이 팔 초입니다. 좀 전에 찍었던 순광이랑 한번 결과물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첫 번째 순광 사진입니다. 자, 지금 여기 조명에 제가 미리 세팅을 해두는데요. 조명에 세팅되어 있는 이 친구가 수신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송신기예요. 송신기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핫슈에 밀어 넣어주고 돌려주면은 장착 완료입니다. 칠 점 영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광량을 뜻해요. 여기 파워 부분을 돌리면은 광량은 변하게 되고요. 아래에는 온오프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리면 꺼지고 위로 올리면 조명은 켜집니다. 자, 모델분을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모델분 처음에 옆에 한번 보고 촬영을 해볼까요? 아까랑 비슷한 감도로. 좋아요. 하나, 둘.
지금 보면은 제가 오른쪽에 주 조명을 놨어요. 메인 조명이 오른쪽이기 때문에 인물의 왼쪽과 오른쪽 얼굴의 밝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실행 취소했던 거를 다시, 다시 실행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컨트롤 와이. 노출은 어느 정도 눈으로 볼 때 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싶을 정도만 만져주고요. 이렇게 밝은 영역, 밝은 영역만 따로 만질 수 있고 어두운 영역만 저희가 따로 만질 수도 있어요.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를 통해서 한번 눌러줄게요. 마우스 좌클릭 하시면 됩니다. 사라졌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 부분도 좀 더 작으니까 작게 가로 여는 키를 눌러서 좀 더 작게 만들어서 눌러줄게요. 사라지죠? 그리고 목 부분도 좀 더 갸름하면은 좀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목 부분도 좀 줄여주고요. 지금 정수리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정수리가 하얗하얗한데 누르면은 채워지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닷지 도구와 번 도구를 적절히 사용하면은 눈썹 부분도 이렇게 칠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절히 사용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눈썹을 봐주세요. 이번엔 이걸 한번 눌러주면 알아서 흑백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좀 흑백 사진이 아 진짜 말 그대로 옛날 흑백 사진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대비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느낌을 줄 것인지, 어두운 부분에 노출을 조금 더 올렸어요. 사진 전체적인 노출도 약간 올렸지만 사진 전체적인 노출보다는 어두운 부분, 블랙 포인트에 대한 노출을 조금 올려줌으로써 전체적인 노출에는 크게 과노출 나는 부-, 밝은 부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하면서 어두운 부분의 디테일은 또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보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사진입니다. 저한테도 여러분한테도 많은 경험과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사진의 A to Z 강의 따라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우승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